참마도병 스팸이라고 들어보셨어? 진형 안 짬.
적의 지원군이 몰려온다.
<laughs> 그냥 씨. 앞으로 막 감. 이거 알아 이거? <laughs> 나중에 영상 한 거 올려, 올려 보여드, 보여드릴게. 든든하게 이거 진형 일자로 그냥 밀고 들어감. 개돌이야 이건. 필요없어. 진형 안 짬.
우리 복병이 발각되었다.
가자! 남자들의 방진. 방진이라 남자들의 보병. 다 조사버려. 개 닥돌인 것이 와요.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닥돌입니다. 여러분. 뒤 안 돌아보고 때리기.
약해 빠졌구나.
네 놈이 떠들어대는 걸 보니 수준을 알만하구나.
들어가자. 밀어 올려.
전원 주목! 적을 무너뜨려라!
적을 무너뜨려라.
분노를 보여줘라!
그냥 개난전이야 이거는.
그 심장을 도려내주마!
그냥 난전이야. 자, 돌격해라. 여기 진다고?
아군 장군이 결투에서 패배하고 있군. 퇴각시켜야 한다.
각오를 다져라!
장난 아니죠? <laughs> 다 밀어붙여.
꿈을 대지 마라!
밀어붙여!
검을 들어라! 공격! 내 놈의 실력이 고작 이 정도였나?
어, 화련녀 죽었어.
아군이 통제 불능 상태다.
화련녀는 좋은 물약이었다. 통제불능 상태 돼도 돼.
통제 불능 상태가 돼도 된다고. 자비를 보이지 마라.
적들이 도망친다. 하!
뒤가 없어, 이, 이건. 그냥 밀어붙이는 거야. 그냥 밀어 올려라. 참마도병 스팸을 한번 해보십시오, 워리어님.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재밌다니까. 아주 재밌어요. 우리의 참마도병 스팸. 돌격! 오로지 돌격이야.
적들이 도망친다. 하!
오롯이 돌격뿐입니다. 근데 컨, 손이 좀 많이 가. 여기저기 막 컨을 좀 해줘야 돼서. 난전, 난전 특화 대참마도병. 대난전 특화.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그죠? 다 갈아버리죠? 참마도병? <laughs> 우리의 참마도병은 물러서지 않습니다. 오로지 앞만 보고 달린다. 우리의 참마도병 오롯이 앞만 보고 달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다. 참마도병 스팸에 무너지는 적들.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백력호 돌이 날라와도 무시해 그냥. 돌덩이 안 날라와도 무시합니다. 돌덩이가 날라와도 무시합니다.
어, 나머지 거의 끝났고요. 자, 빠르게 돌리겠습니다. 버글버글하다. 전 창병만 안 썼습니다. 참마도병만 쓸 뿐.
적들이 도망친다.
전 참마도병만 쓸 뿐입니다.
겁쟁이들!
<laughs>